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의 씨이오 래리 핑크가 금융시장의 미래에 대한 인사이트를 공유하면서 자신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투자할 때 수많은 사람들에게 조롱을 받았던 과거를 얘기했었죠. 하지만 그는 현재 시장에 기관, 개인 모두 비트코인 이티에프로 가득 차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래리 핑크는 앞으로의 시장은 금융자산의 토큰화 시장이 제일 커질 것이라고 단언하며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현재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그 중심에는 온도 파이낸스가 있죠. 맥킨지 앤 베인 컴퍼니와 함께하는 엠비비 최고 티어 전략 컨설팅 기업인 보스턴 컨설팅 그룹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에서 이천삼십 년 십육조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고 전망했는데요. 블랙록은 에스이씨 첫 알더블유에이 펀드를 신청하여 알더블유에이 토큰은 두 달째 식을 줄 모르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정말 많이 준비했습니다. 우리 온도 파이낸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더블유에이 토큰은 최근 삼 개월간 매우 큰 성장을 했는데요. 일 billion 달러 수준의 마켓 캡이 무려 육 billion 달러 수준으로 여섯 배가량 시장이 커졌습니다. 특히 알더블유에이 부동산, 채권, 금, 주식 등은 토큰화하여 코인으로 쪼개서 구매할 수 있게 하는 기술인 것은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오늘은 온도 파이낸스의 목적에 대해 정확히 정의해 드리겠습니다. 온도 파이낸스는 우선 코인으로 가치는 없습니다. 미국 국채 이티에프에 투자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졌는데 맨틀 기반 stable 엠유에스디를 발행해서 온도 내에서 기축통화 역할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온도에 투자하게 되면 그 자금을 엠유에스디로 전환하여 미국 채권에 넣는 것이 온도 파이낸스입니다. 그리고 블랙록과 온도의 연관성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온도 파이낸스 투자 소식을 발표했으며 시드 라운드 주요 투자자가 참여하면서 시작됐습니다. 블랙록의 온도 파이낸스에 대한 투자로 기존 금융상품의 혁신을 도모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즉, 블랙록의 풍부한 금융 경험과 온도 파이낸스의 기술적 역량이 결합되어 새로운 형태의 금융 서비스를 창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온도의 on-chain 데이터를 보게 되면 온도는 홀드 중인 지갑의 수 비율이 무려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될 정도로 매우 상태가 양호합니다. 온도를 들고 계신 분들이라면 현재 마음이 푸근하실 겁니다. 작년에 비하여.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온도의 차트를 보게 되면 상장 이후 계속 우상향했을 뿐만 아니라 알트코인 중에서 가격적 하락이 크게 이루어지지 않은 코인입니다. 그만큼 각광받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고요. 놀랍게도 온도를 소유하고 있는 전체 물량의 팔십오 퍼센트가 고래들의 소유인데 일반 투자자의 물량은 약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한마디로 온도는 세력의 수익 극대화를 위해 고래들, 즉 브이씨들의 물량을 매도하기 전까지 상승을 견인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당연히 아셔야 할 사실입니다. 자, 그럼 온도의 고래는 누구일까요? 우선 블랙록과 핀코가 있습니다. 전 세계 최대 금액인 칠조 달러를 운영하고 있는 블랙록, 이조 달러 규모의 핀코, 그리고 온도의 backer로 있는 시리즈 A, seed round에 전부 투자한 안데라 캐피털, 코인베이스, 디씨지그룹, 신마 캐피털 등 유명한 브이씨들이 전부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세력의 수익 극대화를 위해 고래들은 브이씨 본인들의 물량을 매도하기 전 상승을 견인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말씀드렸죠. 현재 온도 시장을 보시게 되면 코인베이스에서 압도적으로 많은 거래량을 일으키고 있으며 중국 자본인 게이트웨이에서 함께 매집하고 있는 정황을 보실 수 있게 됩니다. 현재 업비트에 상장해 있는 멘틀코인도 많이 상승을 했는데요. 이 배경 역시에는 역시 온도가 있었습니다. 멘틀의 경우 온도와 기술적 협력 관계에 있으며 멘틀코인의 스마트 계약 기능과 온도코인의 결제 시스템을 통합하여 더욱 향상된 경험을 제공하는 서비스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온도 코인이 상승하게 되면 멘틀 코인도 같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관통한 핵심적인 내용은 바로 이 정보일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각 코인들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온도 코인은 많은 인기를 끌고 있지만 실제로 코인으로서의 기능과 별도 수익 모델을 갖추지 않고 있고 미국 국채 이티에프 투자 전용으로만 가능한 코인입니다. 그리고 이 코인의 총 발행량은 백억 개로 한정되어 있고요. 현재 온도 파이낸스는 유통되는 물량으로 십사억 개로 약 십사 퍼센트입니다. 그렇다면 브이씨 고래가 가지고 있는 팔십오 퍼센트 물량이 언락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온도 코인은 수익 모델이 없고 자금력이 매우 우수한 브이씨들밖에 없기에 엄청난 상승과 언론을 휘둘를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기업들이 대부분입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이 영상을 보셔야 하는 이유인데요. 실제 온도 재단 문서에는 투자자의 일 년간 락업을 거친 후 이십사 개월 동안 물량을 한꺼번에 언락하여 정리할 수 있게끔 유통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커뮤니티와 런치패드의 지분을 나눴을 때 온도코인의 전체 유통량의 십사 퍼센트라는 것은 실제로 첫 투자 단계에 있었던 기업들의 물량 대부분이 아직도 언락되지 않았음을 뜻합니다. 그리고 이들 블랙록은 자신들의 수익 극대화를 위해 온도 파이낸스의 가격을 최대한 견인할 것입니다. 종자 투자자와 시리즈 A 투자 모두에 참여해 있던 블랙록과 기업들의 각 칠 퍼센트, 십 퍼센트를 합친 총 십칠 퍼센트의 유통 물량이 미공개 언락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유통 물량의 언락이 왜 중요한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십사 퍼센트는 사실 현재 풀린 유통 물량 전체와 같습니다. 블록체인에서 언락이 주는 효과를 여러분들에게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건 업비트에서 거래가 활발한 유엑스링크의 예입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의 대화이고, 저번 달 저는 업비트 거래창에 급등 발생이라는 문구가 생긴 걸 확인했고, 이를 통해 우리 커뮤니티 회원들에게 고지하였습니다.
현재 유통 물량이 일억 개인 유엑스링크가 오억 개가 된다면 무조건 하락할 것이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반등 없이 쭉 하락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또한 티비엘 전 세계 삼 위인 대형 블록체인 아비트럼조차 언락으로 인한 가격 하락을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지난달 아비트럼은 유통 물량의 칠십 퍼센트 대규모 언락이 예정되어 있었고 작년 자체 신고가 갱신 후에 저항 없이 쭉 떨어졌습니다. 아비트럼의 규모는 다들 아시겠지만 시총 오십 위 안에 드는 대형 프로젝, 대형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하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코인 투자하면서 매수보다 중요한 건 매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보력이 정말 중요한 건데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온도 파이낸스에 대해서 모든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온도 파이낸스와 블랙록이 관심 있어하는 알더블유에이 신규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해시키 거래소 한국 지사장인 브이씨분에게 블랙록이 새로 투자한 알더블유에이 신규 코인에 대한 정보를 들었습니다. 현재 탈중앙화 거래소 덱스에 상장이 되어 있으며 이 코인은 지금 삼 일 만에 약 구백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온도 파이낸스와 협력하여 온도 파이낸스의 기술적 협력을 맺은 이 코인은 현재 블랙록의 포트폴리오에 담아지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 삼 일 전에 여기서 사도 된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현재 많으신 분들이 수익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 덱스라는 거래소는 접속부터 까다로운 그런 거래소인데요. 솔라나, 시바이누가 탄생한 거래소이기도 하죠. 보통 바이낸스와 업비트에 상장하기 전 덱스라는 거래소에 상장을 하게 됩니다. 저는 오늘 이 코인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온도 파이낸스와 블랙록이 투자한 이 신규 알더블유에이 코인이 어떤 것인지 무엇인지 오늘 제가 독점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덱스에 상장되어 있는 신규 알더블유에이 코인입니다. 데이봉이고요. 현재 구백 퍼센트 가까이 오르다가 약 삼십 퍼센트 빠지면서 횡보 중이긴 하나 계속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블랙록의 공식 발표가 있지 않았습니다. 원래는 구독자분들에게만 알려드리려고 했으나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도 투자를 좀 알고 투자를 하셔라. 제가 블록체인 업계에서 몸담은 지 십 년이지만 좀 이런 정보들을 좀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카카오톡 아이디로 알려드렸었는데 우리 시청자분들이 너무 친구 추가하시고 이런 게 너무 어렵다 하셔가지고 제 개인 번호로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 번호로 여러가지 이제 업무용 폰으로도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문자 좀 주시는데 온도라고 꼭 문자를 한 통 주셔야지만 제가 답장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 코인이 알더블유에이 대장인 온도 파이낸스에 근접하고 있다는 소리고 더 나아가 온도 파이낸스와 같이 동반 상승할 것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 알더블유에이와 블랙록의 관계에 대해서 오늘 제가 충분히 설명드렸던 것 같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여러가지 이 시장에 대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 개인 번호로 알려드리는 거니까 다른 문자는 보내주시지 마시고 그냥 온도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비트토렌트 트론 씨이오 저스틴 선과도 친분이 있는 사람입니다. 작년 케이비더블유 행사에 초대를 받아서 가기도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다양한 정보들에 대해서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고 여러가지 재단의 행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보력이 좀 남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 번호를 이렇게 인터넷에 유출을 하고 영상에 공개해서 종목을 추천드리는 거에 대한 리스크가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는 거고, 혹시라도 제가 또 저는 또 투자를 하면 안 되는 입장에 처해 있습니다. 이런 정보를 통해서 투자를 하거나 투자를 권유했을 때 잘못하면 제 모가지가 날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이해 부탁드리고요. 혹시라도 이 신규 블랙록이 투자한 이 신규 알더블유에이 코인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번호로 공일공 오일삼삼 사칠팔팔 번으로 온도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시고요. 거래소 블록체인 관계자 육백 명이 종사하는 커뮤니티에 들어, 커뮤니티에 들어오고 계신 분들도 저한테 온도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입장 도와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문자 한 통 주십시오. 다음에도 좋은 영상 이벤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